이걸 이렇게.
이렇게 케이스.
예, 예.
아니, 끼우지 말고 그냥
예, 그러니까 예, 나중에 예, 앞에다 주세요. 앞에다가. 예.
루다야, 생일 축하해. 루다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요.
저희 이렇게 하는 루다야, 생일 축하해.
<laughs>
이에 끼는 느낌인데? 이에 끼는 나.
나? 안 꼈어.
느낌은 나는데.
너무 깜짝.
루다야, 잘 잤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식사도 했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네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손님이 많은데 저보다 목소리가 작으면 안 되죠. 자, 오늘 우리 주인공 돌잔치 입장하는 데 있어서 우리 다 같이 박수 연습해볼게요. 나는 오늘 주인공 돌잔치 축하해드렸다. 박수 3번 시작! 아니다, 난 오늘 밥만 먹으러 왔다. 박수 한 번. 예, 재밌게 박수 한 번 쳐주시면 돼요. 자, 오늘 우리 주인공 가족분들 입장할 때는 더 큰 박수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인공 가족분들 입장한다 생각하시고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자, 어머니 윤성수 입장할 수 있나요?
네.
예, 입장할 수 있답니다. 오늘 우리 주인공 가족분들 입장할 때는 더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우리 주인공 미래를 환하게 밝혀줄 촛불 점화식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자, 우리 초에 불 한번 켜볼게요. 예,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공 돌잔치 우리 다 같이 초에 불이 켰습니다. 여러분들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맞추시는 분에게 선물 드릴게요. 뭘 해야 될까요?
생일 축하 노래요.
형님이 하면 안 돼요. 자, 우리 또 여러분들 뭘 해야 될까요? 맞추시는 분에게 선물 드릴게요. 뭘 해야 되죠? 예, 나와주세요. 선물 드릴게요. 나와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자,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공에게 생일 축하 노래 부를 수 있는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루다의 생일 축하합니다.
예, 좋습니다. 초에 불 끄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공 돌잔치, 우리 가장 중요한 돌잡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자, 아버님, 예, 어머님이 얘기를 좀 안아주실까요?
네.
자, 좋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 우리 주인공 돌잔치 용품 하나씩, 아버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예. 예, 우리 아버님께서 하나씩 들어주시면 우리 주인공 미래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버님 잠깐, 공 좀 빼주세요. 자, 우리 아버님이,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운동선수 되라고 해서 활과 화살 준비했습니다. 관심 있는 가족 볼까요?
관심 있네. 웃는다.
응?
오, 잡아보네.
예, 좋습니다. 내려주시고요.
여기다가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판검사들하고 해서 판사봉.
오.
자, 내려주시고요.
<laughs>
자, 뭐 해볼까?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K-팝 스타라고 해서 블랙핑크처럼 되라고 해서, 예, 와이프도 관심이 있어요. 내려주시고요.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오래오래 살라고 해서 실 준비했습니다.
실은 별로야? 실은 별로야?
예, 실은 싫대요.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요.
관심이 없어요.
예, 싫대요.
<laughs>
예, 좋습니다.
뭐가 있을까?
더 할까요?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땅부자 되라고 해서 복주머니.
어, 와, 그냥
빵부자 청진기 주세요.
예, 복주머니도 관심이 있어요.
그런 것 같아.
내려주시고요.
복주머니 갖고 오라는데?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주상이 이건 뭐?
아, 이거는 청진기 같은 거 해봐.
어.
자, 어떤 거죠?
아니, 뭐 모르겠어.
뭐라 했어?
대기업 써있는데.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청진기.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의사되라고 해서 청진기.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내려주시고요.
자,
마패 주세요, 마패.
옆에가 뭐야?
축구 주세요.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스포츠스타라고 해서 공도 관심이 있어요.
그치. 이거
그건 뭐야? 그건
이건 뭐?
자, 아까 활과
화살.
화살, 화살.
화살 또
아, 화살이었구나.
네.
예.
마패. 네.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공무원 되라고 해서 마패. 자, 마패도 관심이 있어요.
마패.
예, 내려주시고요.
다 좋아하는데?
이 돌반지 관심 있어?
이건 뭐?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IT나 훌륭한 스티브 잡스처럼 되라고 해서 실타래.
아, 실타래.
아, 얘야? 오, 이건 아니야?
네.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거 안 했어요. 하나도 안 했어요.
이것도 안 했어.
자, 오늘 우리 주인공이 여러 가지 재능을 뜻하는 연예인.
어?
예, 좋습니다. 많네요. 돌잔치 용품이 굉장히.
마지막, 마지막.
이제 마지막.
이게 마지막, 예, 건물주네요.
빌딩.
우리 주인공이 훌륭한 건물.
건물주.
예, 이 마지막인가요, 아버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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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우리 주인공 루다가 인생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우리 주인공 인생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빠졌죠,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 돈을 준비했습니다.
돈이 빠졌어.
자, 아버지 한번 돈 한번 볼까요? 이게 돈.
돈 보여주세요.
루다야. 와.
아, 자, 좋습니다.
아하하하.
예, 내려주세요.
던져도 안 돼.
예, 좋습니다. 자, 아버님 우리 주인공 뭐 잡았으면 좋겠나요? 아, 우리 너무 이쁘신 어머니께서도 돈.
아,
<laughs>
네. 자, 뭐 잡았으면 좋겠나요, 아버님 우리 주인공?
저희는 청진기 의사가.
청진기.
아, 예, 청진기. 자, 우리 어머님은 우리 주인공 뭐 잡았으면 좋겠나요?
저는 판사봉이요.
한사봉이요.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공 돌잔치. 자, 돌잔치 용품 한번 좀 들어보실까요, 아버님? 자, 좋습니다. 우리 좀 마음에 드는 걸로 해가지고 아버님 좀 잘 보이게 해주세요.
과연?
루다야, 오!
자, 잠시만요.
청진기, 그렇지.
아버님 잠시만요. 여기 옷 좀 잡아 당겨주세요. 예.
이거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버님, 예, 허리띠 한번 할까요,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줘.
맞아, 맞아.
옷이 너무 올라가서.
어우, 지금 잡고 있어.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공 루다 이름 부르면서 하나, 둘, 셋 하면 루다야 잡으러 가실게요. 자, 하나, 둘, 셋.
루다야!
뭐 잡을 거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오?
오!
잡아라.
오!
막?
<laughs>
간보네.
뭐 들 거예요? 오!
그렇지, 그렇지.
어?
오!
어?
<laughs> 루다 뭐 들 거야?
뭐 잡을 거야, 나?
들어줘요.
청진기 너무 무겁지 않을까? 한사봉 줘, 한사봉.
고민을 많이 하네요.
왜 이렇게
신중해요. 아주 신중해요.
<laughs>
루다야, 뭐 돈도 있고, 그것도 뭐 그거 뭐야?
어.
오,
그거 잡을 거야?
그거야?
예, 내려주세요, 아버님.
오!
팔을 내려주세요. 아버님, 아, 예.
아니.
루다야, 뭐 집을 거야?
오케이.
아!
잡았어요.
<laughs> 와!
활 잡았어요. 활.
아버님 분위기 안 좋네요, 갑자기.
아니야.
아버님, 잠시만, 잠깐, 캠 좀.
아니야.
형님, 캠이 얼굴이 걸려.
캠, 형님.
예, 예. 다시 한 번.
이?
자, 아버님이 애기 마음에 드는 거, 뭐야?
오이. 정전인가?
잠시만요.
정전인 것 같아요.
운동해서.
자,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저기는 네, 들어가세요.
됐다. <laughs>
자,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루다야!
루다야! 환상, 와!
예, 잡고, 잡았습니다. 내려주세요. 예, 잡고.
아, 입에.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루다 훌륭한 판검사 된다고 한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주인공 돌잔치 축하해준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버님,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고 한마디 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우리 주인공 돌잔치 우리 여러분들에게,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한마디 하는 시간.
아이고.
자, 분위기 잡으려고 그러나 봐요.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너무 바쁘신데 먼 곳에서까지 저희 루다의 첫 생일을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정말 루다를 바르게 잘 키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오늘 아버님 이 자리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존귀하신 분 누가 있죠, 아버님?
승원이요. 저희
예, 언제나 누구누구 엄마로만 살아왔던 우리 엄마에게 우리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품어주고 너무 고마웠다고 아버님께서 우리 어머님에게 한마디 하는 시간 좀 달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 아버님께서 우리 어머님에게 감사하다고 한마디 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편지를 써왔는데
편지를 썼어?
편지를 썼대요.
네, 편지를 네, 읽어볼게요.
내가 누나를 안 했다?
편지를 읽을까요?
네.
아빠가 편지를 썼대요.
승원이라고 했는데.
아, 그러네, 나 맞다.
승원이라고.
엄마, 아버님.
자, 읽어볼게요.
크게 읽어요.
자, 사랑하는 승원아, 우리 루다가 벌써 한 살이 된 건 우리가 엄마 아빠가 된 것도 1년이 됐다는 사실인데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어. 루다가 이렇게 건강하게 태어나고 잘 자랄 수 있었던 건 자기의 사랑, 희생과 노력 덕분이야. 때론 루다가 엄마한테 성질도 부리고 힘들게 하는 날도 많지만 그걸 다 사랑으로 받아주고 힘들어도 항상 루다와 함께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자기랑 루다가 있어서 나도 밖에서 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것 같아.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할게. 앞으로도 우리가 해온 것처럼 루다의 바른 성장과 발달을 위해 상의하고 서로 많이 도와주고 존중하면서 키우자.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제 들고 한번 찍을까요?
아, 다이아를요?
네.
아버님 하나 들고 어머니 받아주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지다.
<laughs>
우리 가족 사진 한 번만 다시 찍을게요.
네.
이게 컨디션이 아까 안 좋아서. 자, 우리 아까 다시 한번 오실까요? 네, 친가 가족.
얘를 꺼도 될까?
예, 다시 한번. 여기 좀 짐 좀 챙겨주시고 돈도 챙겨주시고. 예.
네.